광물자원공사 전략경영본부장 서강입니다.
바로 김기선 의원님이십니다.
이제 강원도에 오게 되면
소장님, 꼴비고.
보러 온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은 세계를 상대로 해가지고 그야말로.
지난 반세기 동안 우리나라 자원산업은 선도해온 광물자원공사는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자원기업으로 도약하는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그 큰 꿈을 이룩하기 위해서 광물자원공사는 건강하고 푸르른 생명력이 넘치는 이곳 원주에서 힘찬 도약의 발돋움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원주는 동북아 시대의 물류 거점 도시이며 첨단 의료 산업의 도시로 중부 내륙 지역의 중심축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광물자원공사의 혁신도시 이전으로 국가 균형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함은 물론이고 대한민국의 자원산업 생태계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계기가 마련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과 함께 해온 광물자원공사가 이제 50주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원주에 새로이 터를 잡은 한국광물자원공사가 광물자원 전문기업으로 힘차게 세계로 뻗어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정부도 든든한 조력자로서 우리나라 에너지 자원산업의 발전과 첨단 의료, 자동차 부품산업 클러스터 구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